이렇게 테이블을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 영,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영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씩 term을 줘가지고 숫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다섯 개의 열에다가 구백구십까지, 구백구십까지 이렇게 만들고 싶다면 어떡할까? 시퀀스 행방향 백 개, 그 다음에 열방향 생략, 스타트는 영, 그리고 스텝은 십, 십 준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영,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해가지고 쭉 가서 구백구십이 된 거지. 구백구십. 그지? 그럼 여기서 구백구십이란 말이지. 그럼 이거를 열방향 다섯 개로 하고 싶다. 행방향은 열방향 하면서 스스로 알아서 계산하면 되는 거지. 요거 wrap, wrap rows를 하게 되면 되지. 그럼 자기가 알아서 행방향 개수는 자기가 알아서 계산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열방향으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준다. 그러면 됐어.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거를 파이썬의 numpy로 하게 되면 어떻게, 뭐로 하지? 파이썬의 numpy. 그걸 해봐야지. 여기 지워버리고 여기서 하자고. 여기에서 numpy import numpy as np. 그리고 array는 배열을 이제 만드는 거지. 근데 이제 numpy가 갖고 있는 함수들이 기발난 함수들이 많단 말이지. 거기에서 arange. 이 arange는 뭐냐면 array range라는 의미의 array range. 배열로 이제 어떤 range를 구성을 한다. 배열. 그래서 가로 열고 영에서 시작해가서 천까지, 천까지. 그리고 십씩 끊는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array를 보게 되면은 control enter. 내 array 개체가 만들어졌으니까 이거 값으로 보자 이거지. 이렇게 떨어졌지. 아까 하고 똑같은 거. 엑셀 시퀀스를 한 거나 같은 거지. 이렇게 떨어졌는데, 그럼 이제 요거를 열방향 다섯 개, 행방향 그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어, wrap rows 같은 함수가 없단 말이지. 그럼 어떻게 하지? 여기서 이 일 차 배열을 이 차 배열로 만들 때는 shape, reshape라는 걸 쓰는 것을 자주 했었지. 여기서 여기에서 요거를 엔피에 reshape, 모양을 바꾸겠다 이거지. 행과 열의 모, 모양을 바꾸겠다. 행의 개수, 열의 개수 모양을 바꾸겠다. 일 차 배열을 이 차 배열로 만들겠다. 뭐 이런 거지. 그러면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첫 번째 매개 변수를 array 배열 이걸 주고 array 주고 콤마 찍고 두 번째 매개 변수에다가 행은 몇 개라고 열은 몇 개로 할래, 이렇게 tuple 타입으로 이렇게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앞에 하나는 행의 개수, 콤마 찍고 앞에는 행의 개수, 뒤에는 열의 개수란 말이지. 지금 열의 개수 다섯 개는 이제 열 다섯 개를 만들기로 했었잖아. 열 다섯 개. 그럼 이제 행의 개수를 만들려니까 이게 이 엑셀의 wrap rows 같은 거는 자기가 알아서 계산을 했는데 얘가 계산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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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다 이걸 쭉 나타나는 것을 오로 나눠 가지고 행의 개수를 만들거나 뭐 하여튼 계산을 해야 되잖아. 근데 계산을 안 하고 네가 알아서 해라 하는 의미의 부호가 있어. 마이너스 일을 해주게 되면은 이게 무슨 의미가 되냐면 오 가지고 계산해서 오 가지고 열의 개수를 계산을 해가지고 남는 거 가지고 네가 이게 행의 개수를 어 계산을 결론을 만들어내라 하고 이제 numpy한테 명령을 하는 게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 이 표시 마이너스 일. 이 얘기를 하려고 아까 시퀀스 함수 얘기를 했던 거지. 아, 마이너스 일. 그러면 그러면 결과를 보면은 array control enter 이렇게 이렇게 요게 엑셀 해서 한 거나 똑같이 결과가 똑같이 만들어졌지. 이렇게. 어 그러니까 요점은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을 줘가지고 행의 개수를 numpy가 알아서 계산하게 했다 이거지. 그지? 어, reshape 함수에서 reshape 함수는 첫 번째 매개 변수는 이 배열을 주고 두 번째 매개 변수는 shape 행이 몇 개고 열이 몇 개인지를 여기다가 tuple, tuple 타입, tuple 타입은 이게 괄호치고서 이렇게 주는 거지. 정보를 두 개를 준 거지, 한꺼번에. 오케이. 여기 시간이 이백사십 분이 있어. 이백사십 분. 요거를 일곱 개, 일곱 개 주제로 다 시간을 이제 분배를 해야 되거든.
그럼 이제 시간이 첫 시간, 둘째 시간, 셋째 시간, 넷째, 다섯, 여섯, 일곱. 그러면 이백사십을 요거에 맞춰서 분배를 해서 일곱 개의 셀의 값이 하나하나 분배가 되게 어떻게 만들지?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지. 시뮬레이션을 하거나 뭐 할 때 어떤 주어진 숫자를 몇 개로 나눠 가지고 쭉 linear로 연결해라. Linear. 그러니까 여기에서 array를 array를 엔피에 linear space라는 함수가 있어. linear linear space space 그렇지? 그럼 여기에다가 처음 시작하는 건 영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스타트가 요 첫 번째 매개 변수, 그 다음에 마지막 end, 요게 이백사십 마지막 요걸 주고 그리고 몇 개로 span을 나눌 것이냐, 몇 개로 이걸 나눌 것이냐, 일곱 개. 그렇게 하면은 array를 보게 되면은 결과를 보게 되면은 control enter, array object를 값으로 바꾸면 이렇게 됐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십씩, 팔십, 백이십, 백육십, 이백사십. 이렇게 배열이 이렇게 요거를 이백사십을 일곱 개로 균등하게 해서 점진적으로 값이 늘어나게 그만큼 하나의 섹션 값만큼 늘어나게 쭉 나가는 거지. 아, 요렇게 만들어야 할 경우가 많이 있을걸. 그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거를 지금 이, 이쪽 방향으로 넣고 싶다. 지금 numpy는 항상 일 차 배열이면 이렇게 행방향으로 이렇게 만든단 말이지. 요거를 여기에서 여기에서 아까 reshape 만들었 했던 reshape 함수 썼던 거 있었잖아. 이걸 쓰면 되지. reshape에서 이 배열의 이 결과를 행방향은 하나, 열방향은 열방향 모르지. 이거 알아서 계산해라 이거지. 그럼 마이너스 일을 해준다 그랬지. 알아서 계산해라. 여기다 칠을 줘도 되지만 여기서 이렇게 계산을 시키는 게 좋지. 이렇게 해서 control enter. 예, 이렇게 방향이 바뀌었지. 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거를 엑셀에서 한다고 치면 이렇게 그냥 마우스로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영, 사십 이렇게 두 개의 값을 주고 하나의 변하는 값을 주고 이렇게 선택을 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오른쪽 마우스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쭉 끌어가지고 보면은 여기 linear trend라고 있잖아. Linear. Linear trend가 여기서 아까 썼던 linear space 함수가 바로 이 linear가 그 의미지. Linear. 선형 트렌드. 어? Linear trend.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요거하고 똑같이 되는 거지. 이렇게. 어. 그런데 엑셀에서 이거 지금 마우스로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수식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응? 파이썬을 통해서 엑셀을 배우고 엑셀을 통해서 파이썬을 배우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파이썬에 이런 게 있어. 아, 그럼 엑셀에도 이런 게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그지? 요렇게 할 수 없을까? 그러니까 numpy의 어, linear space라는 함수, 그거 이거 엑셀 함수 가지고 만들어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만들어 써보자고 이거. 이런 도전 정신이 있어야지. 뭐 numpy에 있으면 엑셀 함수 가지고 하면 되겠지 뭐 하는 생각. 여기서 우선 map 함수를 한번 써볼까? Map. Map 함수. 그래가지고 sequence. Sequence, sequence 배열이 있어야 된단 말이지. Map 함수 어떤 배열을 어떻게 매핑을 하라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지. 그럼 이거를 요거 개수를 요걸 요걸 쓰자고. 일곱 개, 일곱 개, 그지? 그래가지고 이제 이 람다에다 이제 전달하면 되는 거지. 람다에다 람다에다 전달해가지고 이 시퀀스에서 배열 요소에서 넘어난 각각의 요소를 x라고 하자고. X. 그럼 여기다 뭐 x 곱하기 뭐 이를 한다고 치면은 그러면 map 함수 가로 닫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어 뭐가 적절히 조립을 하면 이거 같이 되겠는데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어 이거? 그지? 이것도 linear로 변화가 일어나고 있잖아. 이십 변화가 되네. 이십. 그지? 아, 그럼 되겠네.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이걸 지워버리고 그냥 x는 그냥 x를 쓰겠다. 그러면 이건 그냥 시퀀스에 배열로서 넘어오는 거 그대로 사용이 되는 거지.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건 시퀀스나 똑같은 거지. X를 이 람다에서 받아가지고 그냥 x를 썼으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요거만 이제 여기에서 이제 계산하는 부분이, 계산하는 부분이 Alt Enter에서 요 관계를 이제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 어디 갈까? 영에서부터 시작, 시작한다 그랬지. 영 플러스 플러스 여기서 넘어오는 배열 요소 x에서 마이너스 일을 해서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요거를 곱하기 곱하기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백사십, 요거 이백사십을 일곱 개로 나눠야 되나? 아닌가? 여섯 개로 나눠야 되나? 그럼 여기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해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요거 여기에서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을 해야지. 일 여섯 개로 나눈다. 이렇게. 그러면 나온다. MAP 함수 됐네. 엔터. 됐지? 똑같이 됐잖아. 무슨 numpy 함수나 뭐 엑셀에서 함수를 조립해가지고 만드는 거나 뭐 그렇게 만들면 되지 뭐. 그러니까 numpy가 엑셀 함수 가지고 뭔가 새로운 함수를 만들게 자극을 준 거지. 그래서 뭐 언어를 공부할 때는 다른 언어도 같이 비교해서 하는 것이 많은 장점이 있다는 얘기지. 경쟁이 되잖아. 어, numpy에 그런 게 있어? 어, 그럼 나도 만들어 써야지. 그렇게. 그럼 요거는 이제 이쪽 방향으로 옮기려면은 그냥 여기서 to col을 쓰면 되지. 그지? To col. 아, to row지. To row. 오케이. 그럼 이렇게 똑같이 됐네. 그지? 그래서 요거는 바로 요거 어, numpy의 함수들이 다양한 게 많다. 네, linspace라는 게 있었다. 아, linspace가 아니라 linear space, linear space, linear space라는 함수가 있었다. 그거를 엑셀에서 MAP 함수 가지고 처리를 했더니 잘 되더라 하는 얘기지. 그지? 요게 어디서 써먹을 수 있는 거니까. 요거 MAP 함수 요거. 파이썬이 없으면 이렇게 사용을 하면 균등하게 분배되는 어떤 배열 요소를 만들어낼 수 있다 하는 거. 오케이, 여기까지.